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드릴 말씀은요, 목화토금수가 목화토금수가 정말 목화토금수일까? 네, 제목이 이상하죠? 저희가 이 목화토금수에 대한 그 오행의 특징을 어, 이제 배웁니다. 그러면서 이제 목은 나무고, 화는 불이고, 토는 흙이고, 금은 쇠고, 수는 물이다. 이제 이렇게 배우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배우다 보면 그런 의문이 들어요. 이게 그냥 어떤 상징적인 게 아니라 실제 목화토금수하고는 전혀 다른 어떤 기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 실제 쭉 상담을 진행하다 보면요, 어떤 분들은 목을 중요하게 쓰시는데 뭐 정말 산림청에 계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리고 어, 목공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그리고 꽃꽂이, 요즘은 플로리스트라고 그러죠. 네, 꽃꽂이 너무 그 구식 같으니까 플로리스트, 플로리스트라고 해야 되나요? 한국말로? 플로리스트. 네, 플로리스트. 그리고 어, 비빔밥. 어, 비빔밥이 무슨 상관이냐? 산채 비빔밥. 그리고 나물. 나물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도 대단히 많으세요. 또는 채소도 있겠죠. 채소. 네. 자, 그럼 화는요, 불이잖아요. 화는 불이다 보니까 화와 관련된, 그리고 이 화와 관련된 것 중에서도 이 화를 대단히 좀 중요하게 활용하시는 분들 보면요, 전기, 조명, 그리고 열을 통한 가공, 가공, 그리고 사우나. 또 어떤 분이 계셨죠? 음, 아, 네. 소방관 분도 계셨습니다. 의외죠? 그 소방관은 불을 꺼야 되는데, 네, 이 화기와 관련돼서 좀 직업적으로 중요하게 작용하시는 분들 보면요, 이런 형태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대단히 많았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토는요. 토는 그 기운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제가 어, 단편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부동산, 건축, 그리고 토지 관련, 관련해 계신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씀드리면요, 요 기운들을 갖고 있으신 분들이 다 이쪽으로 가신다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목화토금수가 실제 목화토금수일까 의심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보다 보면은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그 경우들이 전부 다 제가 상담했던 사례들이에요. 전부 다 이런 경우들을 보이신다라는 거죠. 자, 금 같은 경우는 군인, 쇠와 관련된 거죠. 네, 그리고 하다못해 골퍼도 계셨고요. 네, 그리고 또 금과 관련된 것 중에서 뭐 정밀기계 또는 그냥 기계, 아, 또 뭐가 있을까요? 기억을 좀 더듬어 보겠습니다. 네. 어, 네, 보통은 어떤 그런 장비 이런 것과 관련된 부분에 계신 분들이 대단히 많았어요. 물론 이제 토면서 금이면은 건축 장비 또 이렇게 이어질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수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이제 상담하면서도 신기하다고 많이 느끼는 게요. 수 같은 경우는 카페, 그리고 정말로 생수사업, 그리고 해외, 이제 바다와 관련된, 네. 그리고 뭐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하시는 해외도 있지만 지금 이 시간의 컨텐츠는 요 물상이 정말 그거일까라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관련된 것만 적겠습니다. 뭐 카페, 생수사업, 그리고 해외, 그리고 또는 뭐 어떤 호프집, 전부 다 물과 관련돼 있는 물상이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가시는 경우들도 대단히 아, 많다라고 하면 안 되죠. 네, 또 큰일 날 뻔했네요. 네, 그러면 이제 악플 막, 막 달리죠. 네. 보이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기운이 대단히 강하시거나 또는 수기운을 쓰셔야 되는 분들, 쓸 수밖에 없는 운이 왔을 때 이런 형태로 가시는 분들도 제법 많으시다라는 거죠. 물론 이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명리라는 게 한 글자가 차이가 나도 대단히 크게 뒤바뀌게 돼요. 근데 제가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기운이 있으니까 이 기운으로 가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여러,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절대 그게 아니고요. 이 목화토금수가 정말로 목화토금수일까? 목이 정말로 나무고 화가 정말로 불이고 토가 정말 땅이고 금이 정말 쇠며 수가 정말 물일까? 라는 데서 시작을 해서 봤는데 그런 경우들도 제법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익사사고나 어, 물 관련해 가지고 문제가 되시는 분들 보면요, 이 수기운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예시를 들어볼게요. 어떤 분이 만약에 지지에 사화가 이렇게 온통 네 개가 있는데 대운에서도 그렇고 대운에서 신금이 오고 또 뭐 세운에서도 사화가 오고 그러면 사신합수죠. 순식간에 전부 다 수기운으로 변하게 되죠. 이럴 때는 이제 물 조심해라 이런 얘기를 드리기도 하고요. 실제로 그 물과 관련된 사고가 많이들 일어나십니다. 물론 모두가 그러신 건 아니겠지만 사주 구성에 따라서 이 또한 다르게 봐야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또 대표적으로 뭐 술 조심해라, 물 조심해라 하는 사주들이 예를 들어서 정화일간인데 자월에 태어났다. 그리고 뭐 자월 해시에 태어났다. 그럼 이 물이, 그리고 여기 뭐 계해다. 그럼 물이 이 정화를 아, 이렇게 극하는 정도가 좀 심하죠. 왜? 월하고 시는 그 사주의 시공간이기 때문이에요. 나는 불로 태어났는데 나의 시공간이 물로 뒤범벅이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제 이럴 때 물 조심하셔라, 물놀이 조심해라, 술 조심해라, 이제 이런 말씀들을 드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오늘 이제 제가 이 영상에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목화토금수는 때로는 진짜로 목화토금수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정말 신기하죠? 네. 하지만 뭐 모든 분들한테 그런 건 아니니까요. 이 일을 또 너무 확대 해석하시고 내가 목이 있으니까 어, 나는 무조건 뭐 나무와 관련된 일을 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더더욱이 금물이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